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3월 11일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로부터 31절 말씀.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본문 해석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 가고 계십니다. 그러시면서 여러 교훈들을 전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교훈의 핵심은 세상과 하나님 나라 사이에는 갈등이 있다. 결코 두 세상을 함께 섬기거나 둘을 함께 사랑할 수는 없다 하시는 말씀을 분명하게 전달하고 계십니다. 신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신자는 세상의 유혹과 싸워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싸운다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재물과 싸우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재물이 결코 주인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하나님 나라가 주인이 되어야 할 것, 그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부분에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하시는 말씀을 들었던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앞에 있었던 말씀과 긴밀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 오늘 본문을 따로 떼어서 새삼스럽게 묵상하게 된다면 앞에 있었던 말씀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오해하고 착각하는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을 꾸준하게 묵상하신 분이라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는 자와 하나님 나라를 사랑하는 자 사이에 어떤 차이가 발생하는지를 가르치는 이 교훈을 그대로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점에서 말씀을 지속적으로 묵상하는 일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설교 가운데에도 강해 설교라는 것이 있습니다. 본문의 연속성을 이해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인데요. 우리의 큐티가 지속적이고 또 생활화되어서 성경 말씀을 문맥을 따라 그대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에 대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을 먼저 전하게 됩니다. 이제 본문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에는 부자가 등장하지요. 그런데 이 부자에 대한 표현이 자색 옷을 입었다, 고운 베옷을 입었다, 그리고 호화로운 생활을 했다라고 표현됩니다. 언젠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자색 옷은 돈이 많다고 해서 입을 수 있는 옷이 아닙니다. 그의 신분이 상당히 인정을 받고 권세까지 있어야 입을 수 있는 당시의 옷이었지요. 고운 베옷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면에 나사로는 헌데투성이로 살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지 중에서도 상거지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 세상 속에서의 삶이지요. 그런데 죽음 이후에 완전히 반대가 됩니다. 먼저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 중에 살고 있습니다. 그의 형편이 얼마나 심하게 나빴던지 너무 가래서 손가락 끝에 있는 물 한 방울을 구하는 지경까지 이르렀다 하는 사실을 소개하고 있지요. 반면에 나사로는 아브라함 곁에 있다라고 하는 말씀과 함께 그가 주님의 나라, 그러니까 천국에 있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그가 힘들게 살았던 모든 것에 대해 위로를 받고 있다 하시는 말씀이 소개되고 있지요. 그러니까 세상과 하나님 나라 안에서의 삶이 완전히 반대인 것을 성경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재물에 취하여 살았던 부자가 하나님 나라와 전혀 상관없는 인물이었음을 우리에게 알리면서 그의 결국 그의 나중이 어떻게 험하게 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중요 이야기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한 가지 교훈을 더하여 가르치십니다. 그것은 내가 부자로 살 것인가 또는 이 세상의 재물과 관련 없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 것인가 하는 이 문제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구원과 영적인 문제인 것을 말씀하시지요. 부자는 재물에 대한 강한 집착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씀에는 조금의 관심도 없었고 그 교훈을 들으려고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이 부자는 지상에 살고 있는 자기 형제들에 대해 염려하면서 죽은 자를 보내시면 그들이 심하게 충격을 받으면서 교훈받지 않겠느냐 하는 제안을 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은 자가 구원에 대해서 말하는 것보다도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씀을 통해 권함을 받는 것이 훨씬 더 소중하고 가치 있다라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을 통해 주의 말씀을 깨닫고 그의 영혼 속에 권함을 받아들이는 일이야말로 구원받은 백성의 표시가 되는 것이며 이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 주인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그 말씀 속에 세상 사랑하지 말아라, 물질에 넘어지지 말아라 하는 말씀이 있는 것이고요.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표현대로 하자면 권함을 받고 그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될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인 것이 드러나는 것이며 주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위로받게 되더라 하는 교훈이 예수님을 통해 전해지는 교훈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은 계속해서 세상, 재물과 하나님 나라 사이의 갈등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을 사랑하거나 재물을 사랑하는 중에 있습니까? 아니면 비록 이 세상에서는 루저처럼 취급받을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소중히 여기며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하고 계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며 살아가는 하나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